안녕하세요. 발음 빼고 고급진 영어입니다. 이번엔 크일을 떠넘기다 라는 표현을 영어로 배워보겠습니다. 선생님이 준비한 표현은 leave holding the baby입니다. Leave는 떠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Holding the baby라고 하면 아기를 돌보다 정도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 두 의미들을 종합해서 leave holding the baby를 직역해보면 아기를 돌보게 하고 떠나다 정도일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갑자기 나에게 아기를 혼자 보게 하고 다른 곳에 간다고 생각해보세요. 정말 막막한 기분이 들 것입니다. 그래서 leave holding the baby라고 하면 크일을 떠넘기다의 의미로 사용이 가능한 것입니다. 이제 문장 속에서 leave holding the baby를 이해해 보겠습니다. My partners left me holding the baby when we were in bankruptcy. 해석해보면 우리가 파산하고 나의 파트너들은 나에게 크일을 떠넘겼다 입니다. 예시 문장을 하나 더 살펴보겠습니다.
I promise that I won't leave you holding the baby alone.
해석해보면 나는 너에게 일을 떠넘기지 않을 거라고 약속해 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leave holding the baby라는 표현을 배워보았습니다. 여러분은 발음까지 고급지게 leave holding the baby 꼭 써보세요. 바이바이.